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강기정 광주시장이 당선인 시절부터 검토해온 수소트램을 민선 8기 안에 개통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방 일신방직 개발과 연계해서 수소트램 1단계를 우선 추진하겠다는 건데요. 광주시 조직 개편안에도 별도의 철도 트램팀이 포함됐습니다. 보도에 최혜진 기자입니다.
공장 건축물 보존과 함께 아파트와 복합 쇼핑몰 개발이 추진되고 있는 전방 일신방직 부지입니다. 부지가 개발되면 인근 야구장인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 이용객까지 몰려 교통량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광주시가 야구장과 전방 일신방직을 거쳐 종합버스터미널과 농성역까지 2.6km 구간을 잇는 수소트램을 적극 검토하고 있습니다. 추정 사업비는 720억 원입니다. 도시철도 2호선 사각지대를 보완해서 전방 일신방직 주변 교통편을 확충하고 관광 자원으로 활용하자는 겁니다. 사업비 확보는 공공기여와 국비, 시비까지 다각도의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2026년 상반기 개통이 목표입니다.
수소트램이 지금 현실적으로 강하게 추진되고 있는 건 국가 차원에서는 없습니다. 지하철을 새로 도입하지 않더라도 대체 교통수단이 되지 않을까.
하지만 전방과 일신방직 주변 도로가 좁고 터미널 근처는 3차로를 점유해서 교통 혼잡도 예상됩니다. 윤장현 전 시장 때도 검토했다가 도로폭 등을 이유로 무산된 도시철도 공법이기도 합니다. 인수위는 수소트램 2단계도 제시했습니다. 광주역을 출발해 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와 극락강역을 거쳐 광주 송정역을 잇는 14km 구간으로 총 사업비는 추정치만 7,600억 원에 달합니다. 광주역 구간 등은 달빛 고속철도와 경전선 등 이미 국가철도 계획이 정해진 곳이어서 난제가 많습니다. 예산도 국비 60%, 시비 40%로 예비 타당성 조사 등 국비 확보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트램을 도입해야 될지 말지 이 논의가 우선돼야 되고, 되더라도 구간을 어떻게 할지, 또 구간이 정해지더라도 그것을 전기 트램으로 할지 수소 트램으로 할지 논의가 시작돼야 된다고 봅니다.
광주시가 민선 8기 조직 개편안에 철도 트램팀을 두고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공론화 과정에서 적지 않은 진통도 예상됩니다. KBS 뉴스 최진입니다.
다음 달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를 앞두고 광주시당 위원장인 송갑석 의원이 오늘 최고위원 출마를 공식 선언할 예정입니다. 송 의원은 오늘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최고위원 출마를 공식화하고 이번 주 안에 시당 위원장직을 사퇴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광주경실련은 성명을 내고 지방선거 공천 참사와 최저 투표율 등에 대한 책임을 지고 송 의원이 최고위원 출마 의사를 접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남 도립미술관에 전시된 작품 중에 하나가 동물 학대 논란에 휘말렸습니다. 의료용 링거 주머니에 살아있는 금붕어를 넣고 죽을 때까지 두는 설치 작품인데요. 관람객들의 민원이 이어지자 미술관 측은 결국 부분 철거를 결정했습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투명한 의료용 링거 주머니에 든 금붕어가 물속에서 고개를 든 채 입을 뻐끔거립니다. 지난달 말 시작된 전남 도립미술관의 기획전시 애도 상실의 끝에서 전에 출품된 작품입니다. 15마리의 금붕어 가운데 5마리가 죽었는데 작품을 본 관람객들은 불편한 심경을 드러냅니다.
제가 동물 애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동물을 어쨌든 가둬놓고 그걸 전시로서 삼는 것 자체가 좀 불쌍하기도 하고 좀 보기가 조금 마음이 아파가지고.
전남 도립미술관이라는 점에서 남녀노소가 쉽게 접근하여 관람하는 곳인데 이렇게 생명을 가지고 하는 것이.
작가는 살아있는 금붕어가 죽어가는 과정을 보여줌으로써 삶과 죽음을 동시에 보여주고 싶었다고 말합니다.
어떤 자연스러운 존재들에서 시간이 지나면서 죽어가는 형태, 그게 바로 외면과 인간의 내면의 어떤 그런 상반된 대립관계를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겁니다.
논란이 일자 전남 도립미술관은 결국 작품에서 금붕어만 빼내는 방식으로 부분 철거를 결정했습니다.
죽으면 아무래도 그 사체 때문에 냄새가 나는 경우도 있고 그 전시장 전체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관람객분들에게 줄 수 있는 시각적인 충격.
전남 도립미술관은 향후 작가들의 개성과 관람객들의 반응을 균형적으로 고려해 전시 작품을 선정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KBS 뉴스 김호입니다.
어제부터 바뀐 도로교통법이 시행됐습니다. 우회전 때 일시정지 등 보행자 보호를 위한 내용인데요. 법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떤 점에 주의해야 하는지 손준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광주의 한 네거리 교차로, 횡단보도를 건너는 어린이 뒤로 화물차가 멈추지 않고 우회전으로 지나갑니다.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으로 범칙금 6만 원에 벌점 10점 부과됩니다.
운전자는 바뀐 법을 잘 모릅니다.
젊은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50대만 혼돈하겠네요, 진짜.
과도한 조치라는 볼멘 소리도 나옵니다.
어린이 보호가 아닌 데서는 운전자가 판단해야 해. 갔으면 좋겠어요.
바뀐 도로교통법이 어제부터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핵심은 교차로와 어린이 보호구역 횡단보도 앞 일시정지입니다. 전에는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건널 때만 우회전 일시정지를 했지만 이제는 신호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도 멈춰야 합니다. 신호와 상관없이 통행하거나 기다리는 보행자가 없으면 서행하며 우회전을 하면 됩니다. 또 어린이 보호구역 내 횡단보도에서는 신호기가 없더라도 일시정지해야 합니다.
어기면 벌점 10점에 승용차 기준 범칙금 6만 원입니다. 횡단보도 앞에서 일시정지했을 때 뒤에서 불필요하게 경적을 울린 차량에 대해서도 범칙금 4만 원이 부과됩니다. 하지만 횡단보도 신호를 기다리는 사람에 대한 기준이 모호하고 편도 1차로에서는 교통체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큰 우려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먼저 운전자분들이 사람이 먼저다 그런 인식하에 운전하시면서 좌우를 잘 살피면서 운전하시면은.
최근 3년 동안 광주에서 발생한 우회전 교통사고는 2,200건으로 10명이 숨지고 3,300여 명이 다쳤습니다. 광주경찰청은 한 달간의 계도 기간을 거친 뒤 다음 달 12일부터 본격적인 단속에 나설 방침입니다. KBS 뉴스 손준수입니다.
오늘도 꿉꿉한 하루가 예상됩니다. 내일 오전까지는 다시 장맛비가 내리겠는데요. 천둥번개가 치고 시간당 30mm 안팎의 집중호우가 쏟아지는 곳들 있겠고요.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30에서 80mm입니다. 비가 내리는 동안 서해안 지역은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흑산도와 홍도에는 강풍주의보 발효 중이니까요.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은 비가 내리면서 더위가 주춤하겠는데요. 광주 전남 지역에 내려졌던 폭염주의보도 모두 해제가 됐습니다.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1, 2도가량 낮게 시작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광주와 화순 29도로 어제보다 1에서 4도가량 낮겠습니다. 여수의 낮 최고기온 26도, 순천과 광양 28도로 예년 이맘때와 비슷한 기온 예상됩니다. 목포의 낮 최고기온 30도, 영암 29도, 강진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신안을 비롯한 도서 지역은 29도에서 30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지만 곳곳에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일시적으로 내려가겠고요. 내일 오후부터는 다시 30도를 웃도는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오전 6시쯤 여수시 남면 연도 남동쪽 약 17km 해상에서 7명이 탄 4톤급 어선 A호가 30톤급 어선 B호와 충돌해 뒤집혔지만 승선원 7명 모두 구조됐습니다. 해경은 사고 해상에 엷은 유막이 생긴 것을 확인하고 방지 작업을 진행하는 한편 두 어선의 승선원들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법원이 항소심에서도 한전공대 용지 기부 협약서를 공개하라고 판결했습니다. 광주고등법원은 기부 협약서의 내용이 공개되더라도 부영 측의 이익을 현저히 해칠 우려가 있다고 보기 어렵고 사업의 공정성, 투명성에 대한 국민적 신뢰를 높일 수 있다며 정보를 공개하라고 판결했습니다. 광주경실련은 지난 2019년 전남도와 나주시 부영주택이 맺은 한전공대 용지 기부 협약서에 대한 정보 공개 청구를 했다가 거부당하자 소송을 냈고 1심에서 승소했습니다. 광주경실련은 부영주택이 나주 혁신도시 내 골프장 용지 일부를 한전공대 용지로 기부 체납하고 나머지 땅에 아파트를 짓는 특혜를 받았다는 의혹을 제기해왔습니다. 광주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최근 주택보증공사가 전세 사기로 고발한 40대 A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A씨는 2017년부터 주로 수도권 소재 주택을 매입해 전세를 내줬고 최근까지 200여 건에 걸쳐 총 400억 원이 넘는 전세 보증금을 받아 임대 기간이 끝났는데도 반환하지 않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세입자들은 주택보증공사에서 보증금을 돌려받아 피해를 입지 않았고 대신 피해를 떠안게 된 공사 측이 임대인을 경찰에 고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